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나요? 근무부서가 <laughs> 근무부서는 어떻게 돌아오지?
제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배치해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었기... 뭐라고? 한 번만 읽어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KMA 대외협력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혜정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사해서 올해로 삼 년차 크마인입니다. 대외협력팀은 대내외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업 활성화를 지원하고 KMA 브랜드 가치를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HRD 네트워크인 코리아 에이치알 소사이어티 운영 사무국 역할을 하고 있고, 지식 컨퍼런스 Connecting the Future 씨티에프의 총괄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KMA 브랜드 관리를 위해서 언론 보도자료를 관리하거나 제휴사를 관리하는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는 아무래도 협업해야 할 일이 많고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교류해야 하는 업무의 특성상 어, 좀 쾌활한 성격, 적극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부서는 늘 활기차기 때문에 저도 항상 즐겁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에이치알 소사이어티는 국내 기업과 공공기관의 에이치알 리더분들을 한자리에 모시는 교류회인데요. 전국 인재개발원장연합회와 대한민국 에이치알디 부서장 교류회를 통칭하는 브랜드입니다. 전국 인재개발원장연합회는 인재원 원장님들과 에이치알 임원분들을 회원으로 모시고, 에이치알디 부서장 교류회는 에이치알디 파트의 팀장, 부서장님들을 회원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의 인재를 채용하고 양성하는 에이치알 리더분들이 한자리에 모이시게 되는데요. 뭐 트렌드 강연을 같이 듣거나 기업이나 연수원에 방문해서 벤치마킹을 하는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고 교류하시는 자리입니다. 대외협력팀에서 코리아 에이치알 소사이어티 회원 관리와 프로그램 기획 운영 전반을 맡고 있습니다. 코리아 에이치알 소사이어티에는 유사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모이게 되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슈나 고민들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사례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대화를 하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현업에 대한 힌트를 찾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행사가 종료된 후에 저한테 오셔가지고 어, 너무 좋았다, 유익했다라는 후기를 주시면은 그 순간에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작년에 KMA 조직문화 솔루션 팀과 함께 요기요 본사에 방문해서 벤치마킹을 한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 기업에서 굉장히 화두인 조직 문화에 관련된 내용을 요기요 사례를 통해서 강연을 듣고, 그리고 사무 공간을 투어하면서 우리 조직에 어떻게 이런 조직 문화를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방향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을 때 어, 제가 미리 가려운 곳을 찾아서 긁어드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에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협업을 어떻게 하면 잘 해낼 수 있을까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씨티에프 이공이사의 경우는 KMA 전사가 함께 만드는 컨퍼런스인 만큼 여러 부서 담당자들이 함께 co-work을 해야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고 그리고 워낙 현업에 바쁘신 분들이 개인 일정 이외에 또 시간을 내서 업무를 해야 하는 부분이어서 일정 조정에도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행사 당일 아레나를 짤 때도 구성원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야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우리 구성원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행사 당일의 업무를 잘 이해시키고 공유하는 것에 많은 노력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힘들었던 점은 이 고민의 과정이었는데요. 사실 고민한 게 무색할 만큼 행사 당일에 다들 너무 잘해주셔서 씨티에프를 마쳤을 때 와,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뿌듯하다 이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올해 저희는 코리아 에이치알 Society를 더 적극적으로 알리려고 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함으로써 에이치알 집단 지성을 확장해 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올 가을에 씨티에프 이공이오가 다시 찾아옵니다. 어, 대한민국 대표 지식 컨퍼런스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씨티에프 이공이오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혹시 서여의도 추천 맛집이 있을까요?
아, 맛집! 근데 진짜 공개교육 수강생들이 그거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식권 사용할 수 있는 집 중에 그리디몬을 추천합니다. 협회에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쭉 직진하셔서 더샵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쭉 직진하시면 그리디몬이 있는데 수제버거 완전 맛집 추천드립니다.